안녕하세요. 지금 아이들을 한바탕 꺼내놨죠. <laughs> 김치 버무리는 포장 속에다가 넣어놨는데 지금 물 빼는 중이랍니다. 아, 저 밑에 큰 박스에 있는 아이들을 전체를 다 꺼냈어요. 꺼내서 이렇게 지금 어, 물을 주고 이 에어건으로 에어건으로 물을 이 에어건으로 물을 깨끗이 털었어요. 만약에 어, 물을 주고 겨울 날씨에 음, 지금 아침 열 시 좀 지난 시간인데요. 어, 물 주는 시기는 햇살이 확 퍼진 열 시쯤이 좋고요. 물을 주셨다면 잎장에 저면 관수를 하면 좋은데 저면 관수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죠. 그래서 제가 지금 어, 저는 지금 수도를 틀어놓고 흠씬 줬거든요. 줬는데 이 물 주고 나서 어, 털어주시는 거를 잘 하셔야 돼요. 어, 여름에는 바로 마르는데 이 겨울에는 물 마름 속도가 늦죠. 근데 이 잎장 속에 물이 고여 있다면 밤에 그 물로 인해서 무름이 올 수가 있거든요. 어, 그래서 저번에 솜니엄이 하나, 그래서 여러분 보셨죠? 그 자르는 거. 어, 뿌리 뽑아서 자르는 거요. 이 잎장 속에 물을 하나도 없이 털어주셔야지만이, 그래야지만 이 속에 밤에 물이 고여 있지 않아서 어, 무름이 아, 발생하는 걸 줄일 수가 있겠죠. 겨울에도 물을 안 줄 수는 없어요. 전 지금 일월 사일 날 줬으니까 이제 이월 달에 줘도 되겠죠. 이렇게 흠씬 줬으니까요. 어, 겨울에도 물을 안 주면 뿌리 고사가 되겠죠. 어, 너무 말르면 어, 잎장을 잎장에서 어, 빼먹고 크기는 하지만은 그러다가도 어, 나중에 너무 말르면 뿌리 고사가 되는 경우가 있답니다. 그래서 저는 사철 물을 주고 키우는데 요거 지금 큰 박스 하나를 꺼내놨더니 이렇게 많습니다. 이제 물을 빼서 지금 물을 다 털었거든요. 털었으니 어, 도로 갖다 넣어 둬야겠죠. 근데 어는 어, 몰기, 어, 몰라코인데 어, 자구를 이렇게 내고 있고요. 어는 모닝도인데 모닝도도 요 자구를 하나 내고 있죠. 자구를 하나 내고 있고, 어, 로우도 있고, 이거는 원종 프리티 색감이 참 예쁘게 어, 들었는데 집안이라서 지금 잘 모르겠죠. 이렇게 루돌프도 음, 이렇게 꽃대를 물고요. 꽃이 곧 필 것 같이 하고 있고요. 어, 오렌지 멀로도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리틀 잼도 이렇게 있고요. 어, 레티지아, 어, 스위캔디, 어, 티피인데, 어, 티피는 자구 생성을 참 많이 하죠. 어, 지금도 자구가 엄청나게 나오고 있는데 주위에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직 우리 집은 좀 많이 따뜻하답니다. 낮에. 그러다 보니까 색감은 별로 나, 많이 나지 않았어요. 원종 팅크벨이고요. 어, 얘는 얘 철화, 철화인데 무슨 철화일까요? 어, 입에서 돌다가 안 나옵니다. 지금 여기 물이 있네요. 물이 있으면 안 돼요. 이거 지금 특히나 특히나 이 바닐라비스는 어, 물을 참 조심해야 되는 아이거든요. 얘는 물을 일 년에 몇 번 주는 그런 아이인데 물을 조심해야 되는 아이고요. 어, 미니 고사홍이 있고요. 어, 요, 어, 해리와선도 색감을 이렇게 예쁘게 지금 내어가는 중이죠. 자구도 형성을 이렇게 하고 있고요. 나온 김에 이제, 어, 얘는, 얘가 에그린원인가? 에그린원이네요. 에그린원도 물을 많이 달라 소리는 하지 않는 아이인데 얘는 자구 생성의 대마왕입니다. 자구를 엄청나게, 엄청나게 빼는 그런 아이죠. 그리고 요는 치와와가 있고요. 어, 오팔리나가 있고, 어, 부영이 있고요. 어, 여기는 이제 파랑새가 아직 빨강새는 되지 않았는데 이렇게 그래도 많이 참 많이 어, 다져진 모습이에요. 잎장 끝이 여기 하나는 상했네. 그러니까 참 많이 다져진 모습이죠. 이렇게 다져져서 있고요. 여기는 마디바도 있고, 여기 홍매화, 여기는 우리 집 합식한 아이들, 이렇게 적기성이랑 합식한 아이들이 있고요. 신동은 조금 물이 너무 고팠나 봐요. 쟤는 물이 너무 고파 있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물을 흠씬 줬으니까 다시 올라오겠죠. 그렇고요. 핑크루비. 핑크루비 색감이 엄청나게 예쁘고요. 자구 보세요. 요 세 송이가 심어진 아이였는데 세 개 합식이었는데 이렇게 자구를 엄청나게 나와서 이렇게 예쁘게 크고 있죠. 아우, 좀 보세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너무 예쁘고 귀엽죠. 자구도 엄청나게 내고 있고요. 이렇게 어, 핑크루비. 핑크루비 어떤 분들은 키우기 힘들다 그랬는데 저는 참 쉽게 잘 크더라고요. 뭐 잘 컸어요. 이렇게. 아, 너무 예쁘네요. 저도 이렇게 꺼내야 확실하게 보지, 밑에 박스에 있는 거는 진짜 확실하게 보기가 힘이 든답니다. 어, 음, 라즈베리 아이스 색감도 내고 지금 한이 다져지는 모습이죠. 엄청나게 다져지는 모습인데 얘는 어, 선물로 받은 아이예요. 너무 예쁘게 잘 크고 있죠. 이렇게 이 아이들이 이제 물을 완전히 말려서 음, 다시 박스에다가 넣고 어, 물 준 다음 저녁에는 음, 조금 온도를 맞춰줘야 되겠죠. 오늘은 어, 다행히 일기가 많이 떨어지지 않는다 했는데 밤에는 뚜껑을 씌우고 온도를 조금 맞춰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만 얘들이 어, 물을 받아 먹겠죠. 어, 오 도 이상을 맞춰줘야지만이 어, 애들은 지장이 없다 그러죠. 그래서 오늘 밤에는 뚜껑을 덮어서 조금 온도를 맞춰줄 겁니다. 물을 받아 먹으면 음, 괜찮은 거고요. 만약에 물을 받지, 받아 먹지 못하면 힘든 아이거든요. 만약에 물이 받아 먹지 못하는 아이가 있다면 집안으로 잠깐 드리는 것도 괜찮답니다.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이것도 주워 넣어야겠어요. 사랑합니다.